안녕하세요. ddonayoung입니다. 저는 지금 중국의 연길에 있고요. 아까 아침 시장에서 너무 많이 먹었나봐. 이제 숙소 들어와가지고 식곤증에 못 이겨서 <laughs> 한숨 좀 자고 일어났더니 벌써 11시예요. 그래서 오늘은 원래 도문이라는 곳에 가려고 했는데 지금이 겨울이라서 중국은 3시면 해가 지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연길 시내를 돌아다니면서 뭐 이것저것 구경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제 어젯밤이랑 다르게 완전 한산하죠? 진짜 없는 게 없어. 노래방도 있고 포차집도 있고 한국식 호프집, 애견 카페, 별게 다 있어요 진짜. 엽떡 무엇? 엽떡 있으면은 뭐 여기서 살만하겠네. 방생 진찰부? 저기는 병원인가? 강족 페디큐어. 여기는 이제 네일샵인가 보다. 조선족집. 연길 여인세계 한번 특이하네. 애비 미발용품? 여기에 이제 간판들이 다 한국어로 써져 있긴 한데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지가 않아. 약간 번역기로 돌려놓은 것 같아. 여기는 이제 애들 학교인가 봐요. 연길시 공원소학교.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그런지 애들 지금 다 운동장에 나와서 놀고 있어요. 아, 저 눈사람 간판 이름이 밀설 빙성이었구나. 중국 3회차 만에 알았네? 여기도 인민공원이 있네? 근데 한산한 것 같은데? 겨울이라 그런가? 이제 날씨가 워낙 추우니까 여기 중국 공원들도 겨울이 비수기인가 봐. 사람들이 여름에 비해 훨씬 없어. 중국은 진짜 공원 구경하는 게 재밌는데 아쉽다. 우와, 저거 뭐야? 저것도 썰매인가? 지금 여기가 이렇게 하천이거든요? 근데 이제 물이 얼어가지고 여기서 썰매 탈 수 있게 해놨나 봐. 이거 타도 되나 그냥? 저 물어봐야겠다. 저기 누구 계시는데? 저거 이거 한글은 我是韩国人. 저거 이렇게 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해도 된대. 타도.
我不是管理人，你随便骑吧。
같이 타주신다는 건가?
예?
아, 아니, 听不懂.
你是外地的？
중국어 听不懂. 중국어 못해.
그래?
아, 뭐야?
한국말 하실 수 있으시네. 이거 타도 돼요?
이거 타도 돼.
이거 깨지면 어떡해요? 안 깨져요?
안 깨져.
튼튼해요?
이거 아무리 올라가도 안 깨진다고.
오, 이거 옛날에 할머니네 집에서 많이 타던 건데. 논밭.
어디서 왔어?
저 한국이요.
한국?
응.
아, 저도 한국에 있다가 왔는데.
<laughs> 어디에 계셨어요?
한국에 그 안산에 있었대.
아, 안산에 계셨다고.
혼자 왔나?
혼자 왔어요.
예.
혼자 이렇게 중국 여행 중이에요.
친구들하고 같이 와야 재밌지.
아, 혼자가 더 재밌어요. <laughs> 친구 없어요. <laughs> 이거 이제 어렸을 때 할머니 집 앞에 이제 논밭 오면은 나무판 만들어가지고 썰매 타고 놀았는데 오랜만에 타니까 재밌다. 여기가 이제 연길서시장이라고 이제 연변에 큰 시장이 몇 개 없는데 그나마 그 중에 유명한 게 바로 여기 연길서시장이래요. 여기는 이제 연변의 지역 특산품들을 주로 취급한다고 하는데 연변의 지역 특산품들이 뭐가 있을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구경하러 와봤어요. 아, 이렇게 생겼구나. 약간 마트 느낌인데, 마트 느낌? 오, 막걸리도 판다. 이제 제가 듣기로는 여기 연변 막걸리 맛있다고 들었거든요? 이렇게 맛도 종류별로 있어. 뭐 리치 맛, 바나나 맛, 자몽 맛, 수박 맛. 하우치? 하우치? 바나나 맛? 오, 막걸리 안 같아. 바나나 우유 같아.
水果的啊，百香果
패션 후르츠.
好喝吧？这几款都
好吃，好吃。
荔枝奶油的，来尝尝。
오, 맛있다.
一会儿尝尝吧，免费
대박. 완전 맛있어. 多少钱？
35，这个这个38，这边有名片啊，慢走。
35。38。谢谢。여기는 이제 B구역. 여기 B구역은 이런 간식들이랑 말린 건어물들도 이렇게 팔고 있어. 그리고 이런 견과류? 견과류 위주로 이렇게 팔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이제 32위안이네. 이거 막걸리도 이제 가게마다 가격이 다 다른가 봐. 이건 뭐야? 이건 장인가 봐, 장. 이게 다 장이에요.
이런 뭐 참기름, 불닭소스도 파네. 어?
拌拌酱、烤酱、万能酱。
고추장이다, 고추장. 好吃. 아, 이거는 중국 맛 난다. 이게 더 好吃. 네. 그리고 이제 C구역. 이제 C구역은 이렇게 젓갈류. 어? 이게 뭔디? 아이, 참. 어? 이거 북어포, 북어인가?
原味这个味的。
맛있구만. 맛있다. 북어포에 양념해가지고 약간 반찬처럼. 好吃.谢谢. 아, 여기는 이제 그건가 봐요. 식당. 시장 속에 있는 식당. 두부 맛있겠다. 두부인가? 好吃?好吃? 오, 오케이, 오케이. 믿어보겠어. 이거. 똑같은 거.
石豆腐一个。
이거.
米饭一个。
아, 이거. <laughs> 오, 맛있겠다.
嗯。
어? 아, 이거 뿌려 먹는 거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
저 한국 사람. 我是韩国人. 한국 사람이야, 한국 사람. 예, 예. <laughs> 한국.
长白山去吧，长白山。
어?
长白山。
장백산?
哦。
장백산 갔다 왔어, 어제.
去吗？我们家吃饭。
아, 유?
No。
아, 장백산에서 식당하고 계신다고. 오. 이거 안 맛있을 수가 없다. 이 따끈따끈한 두부에 간장 양념 이렇게 뿌려가지고. 아, 맛있겠다.
这个讲这个。
아우츠. 제가 아까 아침 시장에서 많이 먹어가지고 입맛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 먹으니까 입맛이 다시 살아나. 진짜 맛있다. 두부 완전 부드럽고 완전 고소하고 거기에 이제 간장 양념 짭조름함까지 들어가가지고 맛있어.
아침에 매력을 느껴서.
밥이요.
밥이요?
<laughs>
오, 다 드셨네.
맛있어요.
맛있죠?
완전 맛있어요. 나요?
한국 분들이 여기 3명이 매일 다녔댔어요.
완전 맛있어요. 수고하세요.
한 10만 원.
아주 맛있게 잘 먹었군. 그리고 이렇게 순대도 팔고 있고 찰떡. 아, 떡 맛있겠다. 아, 무지개떡 진짜 좋아하는데. 多少钱? 오션? 5, 7, 7, 컷.
빠? 빠? 8원? 8원? 8원이에요?
예, 8원.
아. <laughs> 이거 무지개떡 하나만 주세요.
무지개떡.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아, 연변에서 살쪄가겠네? 맛있는 게 너무 많다. 여기 2층은 이제 완전 동대문이네. 이제 옷이랑 뭐 잠옷이랑 별거 다 팔아요. 진짜 동대문 같아. 뭔가 느낌이 옛날에 그 두타랑 밀리오레 그런 느낌? 그리고 3층은 이불이랑 커튼 가게 이런 건 것 같고, 그리고 4층은 토산물 상점이래요. 토산물 상점. 인삼. 아, 인삼. 이렇게 이제 4층까지 구경을 했고, 개인적으로 이제 여기가 제일 유명한 시장이라고 해서 너무 기대를 해서 그런가 딱히 사갈 건 없는 것 같아. 그나마 있다면 이제 이 막걸리? 막걸리 정도? 이제 걸어오면서 보니까 연변의 웬만한 상가들은 이렇게 서시장 주변으로 이렇게 다 모여있는 것 같아. 우와, 저거 맛있어 보여. 약간 공갈빵 같은 건가 봐. 이거. 아, 맛있겠다. 이거 이름이 뭐예요? 아, 名字, 이거 名字. 名字. 무다라서 서비. 오케이, 谢谢, 바이바이. <laughs> 이거 맛있어 보여 샀거든요? 약간 냄새가 불고기 피자 냄새나. 완전 짭조름해. 과자 중에 구운 양파링 아세요? 구운 양파링 과자? 그 맛이랑 똑같아요. 구운 양파링 과자랑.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연변에 있는 백화점 중에 제일 유명한 백화점, 백리성. 이제 연변의 백화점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게 스타벅스, 파리바게트. 백화점도 그냥 한국이랑 비슷한데? 이제 약간 입점해 있는 브랜드들이 조금 적긴 한데 대체적으로는 이제 한국인들이 대부분 알고 있는 브랜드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중국에서 이런 백화점에서 잘만 찾으면은 이제 한국에서 안 파는 제품들을 여기서 구할 수 있어서 그건 좋더라고. 지금 백리성 거기 구경하고 나왔는데 해가 졌네? 이제 연변은 저녁에는 그 연변대학 쪽만 활발하고 나머지는 이제 다 문 닫는 것 같아. 보통 시장 같은 경우도 7시면 다 닫더라고. 차나 먹고 할까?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중국 와서 차를 못 마셨네? 아, 추워. 복미찻집. 저거 차를 마실 수 있는 데인가?
아, 차를 파는 데구나. 你好. 보이차. 보이차 파나?
嗯，
응? 이걸 어떻게 먹는 거지? 이거를 이렇게 으깨? 으깨? <laughs> 어? 어, 오래 따라오래, 따라오래.
喝吗？
어? 여기 앉으라고요? <laughs> 아, 이렇게 긁어가지고. 아, 이렇게 해서 우려 먹는 거구나. 지금 차 맛보라고 이렇게 끓여주고 계시거든요? 오, 이거 뭔가 되게 있어 보인다. 谢谢.
好不好？
好吃.好喝.
好喝。
好喝. 보이차가 이제 제가 듣기로는 살이 안 찐다고 들었거든요? 이걸 하나 사가야겠다. 어? 따라오라고. <laughs> 이게 뭐야?
这个好。
这个好?
嗯，古树，古树普洱。
고. 고쇼. 이거 많이 먹으면 맛있다. 녹차인가? 녹차? Green tea? <laughs>
听不懂，我不看。
응?
你按密码我不看。
응. <laughs>
<laughs> 这个打开的不给你，给你们这个啊。
아, 谢谢. 오케이.
嗯，
어? No, no. 어? 이게 뭐지? 저것도 차인가 봐. 오. What is this? 이건 뭔가요?
普洱，糯米普洱。
모르겠다. 好喝. 이거 좋은데? Smell good.
嗯，好，嗯，
아, 소화가 잘 된다고?
那个，啊，这个喝完了。
아.
韩国，我中国来了，这个给你礼物。哦，这个好，哎，这个，哎，好，这个30块。
오. 오. <laughs> 谢谢. 바이바이. <laughs> 또 다시 와보래. 왜? 어? 서비스?
是不是？
선물이야, 선물, gift? 와!
你长得好看，高档。
오. 아, 谢谢, 바이바이.
拜拜。
바이바이.
가는 길은 버스를 한번 타볼까? 잠깐만, 몇 번에 타야 되는 거요? 연변대학.
어디를 가자고?
연변대학.
<laughs> 아, 연변대학 가자면 이렇게 가지 말고 여기를 해가지고 쭉 직진해 가다가 가다 보면 물어봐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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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사선 타고 가.
아, 차선?
이렇게 직진해서 가면 이렇게 해서 금방 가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역시 말이 통하니까 좋군. 多少钱 1원? 1이 아니에요, 1이야. 이거 타고 이제 연변대학까지 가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연변에 무사히 잘 도착해가지고 어제 오늘 연변 시내 주변을 한 바퀴 쭉 돌아봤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이제 여기 두만강 건너편이 바로 북한이래요. 대박. 북한 군인도 보여. 이렇게 사람 다니는 것까지 완전 자세하게 보여. 뭔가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눈앞에서 바로 보니까.